3분 뉴스입니다. 아직도 피파 온라인 2를 그리워하는 분들이 정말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넥슨의 피파 온라인 3, 그리고 현재 진행 중인 피파 온라인 4, 이번에 재계약에 성공함에 따라 섭종 날짜가 2025년 연말까지 연장되었다는 기쁜 소식을 저번 1분 뉴스를 통해 전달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 소식이기 때문에 1분 뉴스가 아닌 3분 뉴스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충격 소식입니다. EA 코리아 스튜디오 신작 히든카드는 차세대 피파 온라인. EA의 한국 내 개발 자회사 EA 코리아 스튜디오가 제작에 착수한 미공개 신작이 피파 온라인 시리즈의 뒤를 잇는 차세대 축구 게임인 것으로 나타났다. EA가 국제축구연맹과 맺었던 피파 라이센스 사용 계약이 종료되는 점, 물리엔진 교체 등을 통해 보다 진화된 게임성을 구현할 필요성 등을 고려해 차세대 버전 개발을 시작한 것으로 풀이된다. EA는 넥슨과 피파 온라인 4의 한국 내 배급 계약을 오는 2025년 연말까지 연장한 바 있는데, 넥슨이 신작의 사업권도 따내 항구적인 파트너십을 이어갈지 여부에 눈길이 쏠린다. 28일 EA 사정에 정통한 소식통은 EA 코리아 스튜디오가 피파 온라인 4의 뒤를 잇는 온라인 축구 게임 개발을 위한 R&D 작업에 착수한 것으로 파악됐다고 밝혔다. 최근 미공개 프로젝트에 참여할 인력을 모집하기 위해 채용 공고를 내면서 해당 프로젝트의 정체를 두고 관심이 증폭되어 왔다. 2006년 서비스된 피파 온라인은 EA의 피파 06을 바탕으로 네오위즈가 개발한 바 있다. EA가 제작해 활용해온 피파 물리 엔진이 피파 온라인 시리즈물에 계속 활용됐다. EA 코리아 스튜디오가 제작 중인 새 게임은 엔진 교체를 통해 물리 움직임 고도화와 다양한 모드 추가 등이 이뤄질 것으로 점쳐진다. EA의 다른 프랜차이즈들처럼 피파 온라인 시리즈도 프로스트바이트 엔진을 채용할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이다. EA 코리아 스튜디오는 피파 온라인 시리즈 외에도 EA의 유력 지식재산권 중 하나인 레이싱 게임 니드 포 스피드의 PC 온라인 게임 버전을 제작했으나 흥행과 연을 맺지 못했다. 니드 포 스피드 온라인의 한국 내 배급권 경쟁에는 스마일게이트도 뛰어들었으나 해당 게임도 넥슨이 판권을 따낸 바 있다. EA 본사가 긴축 기조인 점을 감안하면 축구 게임 이외에 다른 지식재산권의 개발을 한국 내 개발자 회사에 허용할 가능성은 높지 않아 앞으로도 축구 게임 개발에만 전념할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다. 국내 게임 배급사 중 EA 코리아 스튜디오의 신작 판권 확보에 관심을 가질 곳은 넥슨과 카카오게임즈 정도일 것으로 점쳐진다.